오, 나이스. 오케이. 대각선, 완전 대각선으로 약간 느낌. 아, 총구용 이게.
진현 루트. 그래, 별게 다 있네.
아, 점프가 왜 안 돼, 이거. 점프하면 쉬워. 사우디?
사우디. 아, 우리 반에 사우디 있는데.
사우디가 왜?
별게 다 있.
사우디.
어, 그죠?
여기!
저것도 많은데.
야, 얘들아, 여기 한 명 컷.
그래.
아, 넘어가면 안 된다니까.
열한 시.
오.
개 많이 했지.
오! 오케이, 나이스. 얘만 좋았고.
아, 총이 없다.
하게 하는지. 나름하지. 와.
응.
잘 잡네.
아씨.
아니, 이걸? 기다리면서 상엽인가 누구 기다리면서 어, 아 기다리면서 아 왜 안 나와?
하나 더 있다.
어, 아
저기 하고 왼쪽에.
살린다.
motherfucker.
일단, 일단 살려라.
살린다.
왼쪽에 컷, 왼쪽에 컷, 왼쪽 컷.
일단 살릴게.
왼쪽 집 일로 온다.
잠깐만, 잠깐만.
다른 게 맞다.
와. <clears throat> 탄?
나이스, 나이스. 너 뭐하냐, 이씨. 오, 쉣.